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류입니다. 오늘은 열 번째 시간이고요. 오늘은 조기은퇴를 위해서 준비하는 것들에 대해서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감사 말씀을 드립니다. 일주일 사이에 이제 열다섯 분이 늘어났거든요. 어, 그래서 구독자가 사십 명이 되었습니다. 그래도 구독하지 않으신 분은 구독 부탁드리고요. 좋아요도 부탁드리고요. 본 영상 채널이 소통이 베이스이기 때문에 질문이나 조언 등이 있으면 언제든지 댓글 환영합니다. 먼저 본 채널을 대해서 설명을 짧게 해드리면, 어, 본 채널 방향은 삼십 대인 제가 조기 은퇴자를 살면서 어, 어떻게 생활하는지를 공유하는 게 메인입니다. 그리고 파이어족 관련 내용을 공유할 수도 있고요. 인생 철학이나 관련된 내용을 공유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재테크에 관련된 내용은 없을 겁니다. 왜냐하면 이 투자 방법이나 어디에 투자하거나 투자 노하우 등에 관련된 내용을 설명하기에는 제 능력이나 수준이 도달해 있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많은 분들 제 재테크 관련된 내용 제가 늘 듣고 싶어 하시면 사실 다른 분들 영상을 보는 걸 추천드립니다. 단 투자 철학이나 저의 투자 철학이나, 어, 저의 재테크 상황에 대해서는 뭐 공유하고 나눠볼 수는 있습니다. 그리고 어떻게 제가 파이어족이 되었는지에 대해서도 뭐 나눠볼 수도 있겠지요. 먼저 버킷리스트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면, 어, 저는 이제 세계 여행을 하는 게 버킷리스트고요. 요트, 자동차 배낭을 통해서 다 하고 싶은 생각이고요. 그 다음에 책 관련된 내용인데 저는 예전부터 출판사를 차리는 게 꿈입니다. 어, 그 다음에 여행책도 쓰고, 이 여행책 뭐 제가 차린 출판사를 통해서 만들 수 있지만 아마 뭐 다른 출판사를 통해서도 어, 나올 수도 있습니다. 뭐 그리고 제가 출판사를 차리면 해외에 있는 뭐 괜찮은 책 번역해서도 출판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적진 않았지만 여러 가지 버킷리스트들이 있습니다. 이제는 제가 조기 은퇴를 하면 이제 제가 옛날에 회사에 도움을 받았, 받은 것들을 이제 스스로 해결해야 됩니다. 생활비나 국민연금, 의료보험 등 건강검진, 상조, 상조는 필요한지 잘 모르겠 솔직히. 그 다음에 세금 처리 문제. 저는 이제 연, 연말정산을 할 수 없기 때문에 매년 오월에 종합소득세 신고를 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적진 않았지만 뭐 생각 안 나는 것들 지금 이런 것도 등등 있겠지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준비하는 것을, 이런 앞서 설명했던 것들을 뭐 준비해야 되는가, 그런 것들 준비한 것을 이제 적어보면 실제 첫 번째로 건강 챙기기를 하고 있습니다. 건강이 가장 중요하죠. 원래 이렇게 해서 지금 달리기와 조깅을 하고 있고요. 원래는 최근 몇 개월간 이제 안 하다가 현재 다시 시작을 했습니다. 조기 은퇴를 결정하고 나서 말이죠. 그래서 지금 한, 한 번 뛸 때 이십여 분 정도 뛰고 있고요. 이 점 오 킬로미터에서 삼 킬로미터를 달리고 있습니다. 최종 목표는 한 시간 뛰고 그 다음에 칠에서 십 킬로미터 뛰는 게 목표입니다. 계속 시간과 거리를 늘리는 거죠. 오른쪽 사진에 보시면 예, 달리기 관련, 관련된 어플을 이 기록인데 칠월에 기록이 없다가 팔월 중순부터 기록이 있죠. 이 팔월 중순이 제가 파이어족을 결정한 시기고요. 그 다음에 지금 구월까지 왔습니다.
문제는 제가 이런 걸 달리기를 하면 어, 체력 회복하는 시간이 많이 걸려요. 지금 한 시간에 칠에서 십 킬로미터 뛸 수가 있긴 있어요. 하지만 이걸 뛰어버리면 그 일주일 동안 몸이 너무 힘들기 때문에 지금 속도하고 시간을 조절하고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나중에 이렇게 이제 한 시간에 칠 킬로미터에서 십 킬로미터 뛰어버리면 아마 그래도 몸이 힘들지 않을까 싶어요. 이러한 해결 방안, 즉 몸 회복 시간 어떻게 줄일 수 있을까라는 고민을 하고 있는데 이런 것을 지금 고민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지금은 달리기 조깅하고 헬스를 같이 해버리면 더 회복하기 힘들 것 같아가지고 안 하고 있지만 차후 은퇴를 하면 헬스도 할 예정입니다. 그 다음으로는 세계 여행 준비를 하고 있어요. 저희 버킷리스트였죠. 동남아를 시작으로서 내년 이천이십이 년 여름에 세계 여행을 시작할 예정이고요. 어, 차차 하나씩 지금 이제 준비하고 있습니다. 먼저 최근에 이제 가방 하나 샀어요. 어, 오스프리의 파포인트 오십오가 하나 사가지고 이제 여기서 물건을 놓고 제가 어떤 물건이 필요한지, 이 가방이 작은지 큰지 이런 것도 파악할 수 있겠죠. 그 다음에 제가 필요한 여행 물품 준비를 오른쪽 엑셀처럼 어, 물, 리스트를 딱 적어서 지금 정리를 하고 있어요. 현재 약 오백팔십만 원 정도 지금 생각 중인데 원래는 육백오십만 원인데 그나마 줄었어요. 여기에 지금 십칠 번까지 적혀 있지만 밑에 한 육십 몇 번까지 더 있습니다. 그 위에만 캡처해서 지금 올린 거고요. 그 다음에 중요한 게 체력 키우기가 되겠죠. 이제 준비하, 그 다음으로 준비하는 거는 이제 생활비가 되겠어요. 자, 은퇴 후 이제 자산하고 생활비가 문제 없도록 이제 정-, 제가 정리를 해야 되겠죠. 이제는 제 자산에서 제가 생활비를 준비해야 되, 되는 거니까 말이죠. 중요한 게 제 생각에는 은퇴 생활하고 나서 이 년 후가, 이 년 후가 가장 고비일 것 같아요. 왜냐하면 제가 어떻게 쓰는지도 잘 모르고, 그 다음에 제가 은퇴하고 나서 어떻게 돈이 나가는지, 어디서 돈이 나가야 되는지 다 파악할 수 없기 때문에 이러한 것들을 최근 은퇴하고 나서 한 최근 육 개월, 일 년 정도는 제가 집중적으로 생활을 하면서, 어, 정리를 하고 데이터를 쌓아가지고 그 큰 문제 없도록 그 이 년을, 이 년이라는 고비를 넘기도록 하는 게 목표입니다. 이런 거 엑셀을 잘 정리하고 있고, 이렇게 여러 가지 시나리오를 통해서, 어, 제 생활에 어떻게 큰 문제 없는지 파악하고 있고요. 이제 적진 않았지만 스트레스 테스트라는 걸 합니다. 스트레스 테스트가 뭐냐면 여러 가지 안 좋은 상황을 가, 가정을 해서 그런 안 좋은 상황일 때 제 자산이나 생활비가 문제가 없는지, 그걸 회복할 수 있는지를 또 파악하는 거죠. 현재 봤을 때는 큰 문제 없는 걸로 나오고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뭐 앞서 다른 영상에서 설명했던 기존 물품 정리하고 있, 있습니다. 앞서 영상에서는 이제 할 것이라고 이야기했는데 이미 지금 정리를 하고 있는 중이고요. 지금 몇몇 레고하고 장식 인형 같은 경우에는 이제 자녀가 있는 직장 동료, 동료들에게 좀 주고 있고요. 지금 책 백여 권 정도를 정리했어요. 이번, 이번 추석 때 집에 내려와서, 그리고 지금 가지고 있는 제 집에서 주, 가지고 있는 책 포함해서 백여 권을 정리 중에 있고요. 차후 이제 엑셀로 그 도, 그 책 제목이랑 아이에스비엔 정리해서 도서관에 줘버리고 오면 도서관에서 아, 나 이 책 필요하다 주면 그 책 다시 정리해가지고 책벌로 보내면 됩니다. 그리고 남은 거는 중고로 팔고, 그래도 남은 거는 뭐, 뭐 다른 뭐 작은 도서관이나 그런 데 주거나 폐기 처리를 해야 되죠.
그 다음에 이제 주요 물품 같은 경우는 이제 가져갈 사람이 이미 다 정해놔가지고 나중에 제가 은퇴하고 나서 숭 사라졌을 때 너희들 알아서 가져가 하면 싸우니까 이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지금 바로, 바로 다 정리했습니다. 마지막으로는 이제 은퇴 전후 일정을 정리하는 것을 지금 하고 있어요. 왜냐하면 제가 지금은 여러 가지 생각을 하면서 은퇴 후 뭐 전후에 이것이 해야 된다라고 생각하고 있지만 다 생각하지 못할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계속해서 생각하고 지금 정리 중에 있습니다. 현재 시월, 십일월, 십이월은 지금 기존 업무 정리하고 인수인계를 마무리하는 게 목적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세계여행 주요 백신을 이제 시월부터 나눠서 이제 접종할 예정입니다. 이제 일월 은퇴 이후부터는 그 다음에 은퇴 후 해야 할 일을 계속 생각해가지고 좀 정, 정리하고 어, 준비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지인분들 찾아뵙고 이제 저 은퇴했다, 뭐 세계 여행할 것, 한국을 떠날 것이다 라는 것도 인사하고 드리고 뭐 이야기해야 되겠죠. 그 다음에 저는 이제 수영 배우기도 할 생각입니다. 이거는 뭐 건강 챙기기 수도 있겠는데 여행에 물놀이를 하기 위해서 그런 거거든요. 왜냐하면 제가 앞서 다른 여행을 하다 보면 물이 있는데 못 들어가요. 아, 이건 아니다 싶어가지고 제가 계속 수영을 배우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세계여행 더 꼼꼼하게 준비를 하고 있고요. 왜냐하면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실제 세계여행 시-, 출발 시간과 가까워지겠죠. 그 다음에 여행을 위해서 혹은 제 인생을 위해서도 영어를, 영어 배우기를 더 할 생각이고요. 마지막으로 사진 및 동영상 촬영하고 편집 배우는 방법을, 어, 편집하는 방법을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어, 정리해서 결론을 내리면요. 먼저 은퇴, 은퇴 후 하고 싶은 것과 해야 하는 것들을 정리해야 합니다. 리스트를 작성해서 생각나는 대로 시간 순서도 우선순위를 정리하고 나서 실제로 진행하고 있고요. 세계 여행은 먼저 준비하고 있고 건강을 위해서 체력을 키우고 있고요. 어, 달리기, 수영, 헬스 같은 것을 하고 있죠. 그 다음에 은퇴 후 생활 문제가 없도록 꼼꼼하게 여러 가지 시나리오와 스트레스 테스트를 하면서 준비를 하고 있고요. 기존 소유한 물품들을 정리하면서 이제 세계 여행을 하면 때 떠날 때 필요 없는 물품들을 다 없애고, 어, 그리고 이제 미니멀 라이프를 해야 되니까 그런 것들을 위해서 또 물품들 정리를 하고 있습니다. 뭐 똑같은 말 반복이긴 하지만 은퇴 전후로 또 해야 되는 것들을 계속 생각하고 나서 그런 것들을 실제로 실천하고 있고요. 오늘 여기까지 제 열 번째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어, 다음에는 지금 한국에 퍼진 파이어족 환상에 대해서 한번 나눠보고자 합니다. 최근 파이어족 관련 뉴스가 나오면서 뭐 파이어족 키워드에 대해서 여러 가지 반응을 보이고 있는데, 어, 파이어족을 되기 위해서 많은 사람들이 이야기를 나누는데 거기에 그 관련된 글을 읽어보면 여러 가지 좀 환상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제가 제 생각을 좀 한번 나눠보고자 합니다. 오늘 여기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